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아무 죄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드려짐으로 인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제사입니다. 그래서 영생에 관한 제사이고요. 죄에 빠졌던 모든 영혼을 십자가의 대속사건으로 살리신 제사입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의 반차가 원죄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라면 아론의 반차는 자범죄로 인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어요. 그래서 멜기세덱의 반차는 한 번에 단번에 완료로 이루어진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나의 원죄가 한 번에 단번에 완전히 끊어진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진 것이 멜기세덱의 반차예요. 영원한 속죄. 하지만 아론의 반차는 자범죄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깨닫고 계속해서 자범죄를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셔서 우리가 거룩하고 깨끗한 그런 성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죄를 위한 제사, 자범죄를 위한 제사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대제사장이 되어는 기노마이, 생겨나다, 일어나다, 되다, 만들어지다, 행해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골고다에서 나를 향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때에 나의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분사를 사용합니다. 분사. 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신 것은 창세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시제를 사용합니다. 과거 시제. 자, 그 다음에 중간 디포를 사용해요. 자, 중간 디포는 중간태와 능동태가 합쳐진 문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원죄에 빠져 있던 영혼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영원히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 중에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예수님께로 돌아온 것이 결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죽으신 것은 하나님이